좀 되게 수준도 높고 그랬는데 저도 이제 학교 대표로 나왔으니까 또 자신감을 갖고 열심히 임했고.
링크 사업단 엑스포에 참여하면서 다른 학교, 다른 트랙들의 활동 성과와 활동을 체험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경험인 것 같습니다.
어, 일반인들한테 또 보여주고 또 다른 대학의 학생들이 어떻게 활동하는지를 보면서 뭔가 이렇게 새로운 것을 배우고 어떤 앞으로 열정적으로 어, 사회에 나아가서 자기의 어떤 그 여러 가지 가능성을 어, 펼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